에서 마신 물 나가게 해주고
또
엄마 저기.
전국매일신문 범대중 기자입니다. 광주 농성 화정동 침수피해 주민대책위원 박형민 대표를 찾았습니다. 박 대표님, 지난 여름 광주 서구청이 침수 대책은 뒷전인 채 허위 사실로 피해 주민을 속였다는 민원을 제기했는데 이에 대해 한 말씀 해 주십시오.
네. 어, 참 너무나 좀 황망합니다. 어, 어떻게 구청이 저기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을 이렇게까지 기만할 수 있을까 너무나 황당한데요. 저희 요 지역은 상습 침수구역으로 지난 그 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어왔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실내로 팔월 칠일부터 팔월 사이, 팔일 사이에 이틀에 걸쳐서 다섯 번 정도 물이 침수가 됐어요. 어느 정도 심각했냐면은 저희 여기 사무실도 어, 물이 이상으로 넘어왔고, 그 다음에 또 저 밖에 같은 경우는 허리 높이 이상으로, 성인 허리 높이 이상으로 물이 찼는데, 그러더니 대책회의를 갖고 나서 구월 십사일부터 일차 설명이 있었어요.
네.
그때 구의원, 시의원, 구청, 시에서 다 왔었어요. 그래서 합의가 안 됐었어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모르고 왔더라고요. 우리 주민들 상황을 전혀 모르고, 그래서 한 일곱, 여덟 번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난 그 이십사일 날 합의를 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요런 내용입니다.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상무대를 횡단하여, 어, 극락지역 기본사업에 관련된 그 D라인 구간에 연결한다. 자, 이런 내용인데, 자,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는 내용인데, 자, 우리 마을의 최고 낮은 그 배출구부터 시작해갖고 강문외과를 넘어서 상무대를 횡단해서 길을 연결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처음에 구청이 제시한 건데, 구청이 자신들의 입장을 바꿔서 연결하는 것으로 입장을 바꿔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구월 이십사일 날, 아니, 지난달 이십사일 날은 그렇게 하겠다 그랬는데, 최근에 저희가 두 차례 이상 그 광주시, 저 광주시 하수과에다 문의한 결과 전혀 모르는 일이다, 이런 겁니다. 시에서는 모르는 일이다. 너무 황당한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부터는 이제 구청을 제끼고 시하고 저희는 협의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구청이 최소한 구청장의 위임을 받아서 이렇게, 어, 합의서를 작성했는데 이것을 넘길 수 있냐 이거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진짜 우리 너무 황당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해서, 이 엄청난 그 일에 관해서, 이 이런 국책사업인데 이런 것은 이 구청이 아닌 시가 책임져야 되고, 저는 이용섭 시장님께서 책임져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